반갑습니다. 단디입니다. 샤링 통바지를 이용해서 샤링 통에 그 옆에 주름 있는 부분 있죠. 옆구리 부분 잘린 거와 일단 주름 자리 그거 이용해 가지고 옆쪽으로 해서 저 밑단에 고무줄로 밴딩을 잡아 놓은 저는 반쪽 고무줄 일바지라고 제목을 졌습니다. 자, 옆선은 패턴 수정해서 요 바지 단에 이 옆선 수정하는 거가 어렵지 않았죠. 결론적으로는 옆선을 조금 수정해서 앞판하고 뒷판에 여기 중심선, 여기 샤링과 부착할 선을 두 개를 이어놔라. 그게 결론이죠. 여기 부착선 포인트점들 봐가지고 이어놓고, 여기는 뒷판이고 여기는 앞판입니다. 우리 저기 속바지 같은 거 하면 이 선이 이렇게 벌어지면 속바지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갖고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재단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옆구리 쪽이 있었죠. 주머니가 달리는 옆구리 쪽을 나중에 이제 이렇게 주머니가 달리겠죠. 옆구리 쪽을 요 두 개 이어 놓은 거에다가 또 이었습니다. 두 개 이어 놓은 선에다가 또 이어라. 자, 그러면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단을 두 겹, 골선 또 골선, 이래서 총 4겹을 이렇게 같이 겹쳐 놓으실 겁니다. 4겹을 겹쳐 놓습니다. 골선 접은 두 겹, 골선 접은 두 겹, 4겹 접으시고요. 그 다음 여기 옆구리 바닥 이 부분에 나중에 이제 샤링을 잡아서 여기 선과 연결을 해줄 건데, 그 샤링 폭을 얼마만큼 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 폭에서 옆구리 쪽 요 1단 셔링이 붙을 원래 자리에서 두 배는 좀 많은 것 같아요. 두 배는 좀 많고 1.5배는 좀 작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요게 지금 얼마냐면은 한 18cm 뭐 요 정도 됩니다. 그럼 9cm를 더해주면 1.5배가 되겠죠. 10cm를 더해줄 수도 있고 12cm를 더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각자마다 선택사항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2배는 너무 많아요. 근데 원단이 얇다면 2배도 괜찮습니다. 두꺼운 원단일 경우에는 1.5배 정도, 보통은 1.7배, 그 다음 얇은 원단은 2배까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요까지 하면 이제 한 배 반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한 10cm 정도 더 줄 겁니다. 그럼 얘와 얘 사이가 17이니까 27 정도 하면 되겠네요. 27 정도 되는 선에 보조선을 그어 놓겠습니다. 샤링분을 얼마만큼 할 것이냐 하는 거는 자의적인 판단으로 하십시오. 원단이 얇으면 많이 줘도 예쁘고 원단이 두꺼우면 많이 주면 옷만 무거워집니다. 자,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요. 그 다음 얘를 데려오셔서 이 선 있죠? 앞판과 뒷판을 붙인 샤링 부착선을 여기다가 놓으십니다. 샤링 부착선을 놓았습니다. 요 끝이 안 보이니까 잠깐 끌게요. 자꾸 제 배가 나옵니다. 볼 것도 없는 배인데. 이렇게 놓고요. 이번에는 허리 고무단을 별도로 하지 않고 여기 위에서 같이 뽑아내 보겠습니다. 고무단을 아예 접어서 같이 한다라는 거죠. 별도로 안 하고. 그러면 밑단에도 고무단이 들어가니까 제가 한 6cm는 남겨라 라고 됐죠. 6cm 정도는 남겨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무단이 2cm짜리 할지 3cm짜리 할지 알 수 없으니까 6cm 이상은 남겨서 밑단을 잡아주십니다. 밑단 잡고 바지 끝을 밑단에 맞추고 여기 폭에 1. 몇 배 내지 2배 한 분량만큼 끼운 보조선에 패턴을 놓으십니다. 그리고 저기 뒷판용 해놨던 거기에 일단 핀을 꽂으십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는 이제 패턴이 없어서 안 쓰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이 셔링분이 될 겁니다. 여기선 여기 옆구리와 만나는 지점, 여기에 액주름을 넣을 거니까 이 부분에 표시를 하십니다. 나중에 여기를 잘라야 되니까요. 그 다음 이 선에서 한 4cm 정도만, 3, 4cm, 요 부분에는 주름이 없더라고요. 3, 4cm 정도의 표를 하나 해놓으십시오. 3, 4cm 정도의 표를 하나 줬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살펴볼게요. 요거는 제가 그래픽에는 안 그려놨는데 이 부분이 필요는 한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완성선의 허리선이죠. 완성선의 허리선이고 요게 옆구리선입니다. 요 부분을 잘라서 액주름처럼 넣어 줄 건데 어떤 면이 있냐면 여기에도 시접이 필요할 거고 여기에도 시접이 필요하겠죠. 시접과 시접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 부분에는 시접을 위에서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이 부분에 옆구리 면에 있는 여기가 주름을 아무리 약하게 잡아서 시접을 아무리 좁게 해도 서로 간에 약간의 시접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허리선을 잡을 때 올려주겠습니다. 1cm 내지 1.5 정도를 올려서 이렇게 이어주고요. 여기서도 1cm 내지 1.5를 올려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결국은 올린 이 선을 자르겠다. 액주름 분을 넣어주겠다. 그런 셈이죠. 그러면 얘가 실제로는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 너무 많이 줘도 또 이 좀 비틀어짐이 있을 수 있으니까 1.5만 올리고 여기서 1.5, 최대 1.5, 최소 1cm만 올려서 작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잘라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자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액주름 부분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잘라 놓겠습니다. 실제로는 여기까지 더 한 3cm 정도 더 나가는 부분이죠. 그 다음 여기 올린 선 부분, 여기가 이제 고무단 허리를 이 원단에서 바로 뽑겠다 했죠. 그래서 자기 고무단을 3cm짜리 쓸 거냐 4cm짜리 쓸 거냐 그거 보시고, 고무단에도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저는 3cm짜리를 쓴다고 치면 6cm를 올려 놓고요. 요 세로 선, 그린 선, 요 선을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요래 놓고 여기서 또 시접을 줘야겠죠. 이 부분은 이제 고무단에 한번 접고 한 번 더 접은 고무단의 크기입니다. 거기에서 또 시접을 줘야죠. 요렇게 하지 않으시고 고무단 별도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도 자, 이거는 이제 우리 고무단 연결해가 하는 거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보자는 뜻에서 하는 거지 꼭 해라는 거 아닙니다. 평소처럼 별도로 하셔도 됩니다. 큰일 났네. 여기서 시접 1cm를 줘야 되는데, 그럼 얘를 조금만 더 밀게요. 제가 실수로 여기에 시접을 안 줬기 때문에 일단 자르고, 이 전체를 1cm 시접 분량만큼 밀겠습니다. 이만큼 밀면 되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잘못하면 이런 루스한 거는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1cm 시접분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 주머니 입구 표시.